여러분, 술만 마시면 왜 그렇게 라면이 미친 듯이 당기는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라 알고 보면 아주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알코올을 분해하느라 엄청난 양의 수분을 사용해요. 그럼 몸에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뇌는 즉시 비상신호를 보냅니다. 나트륨이 부족해, 빨리 짜고 자극적인 걸 줘 라고 외치는 거죠. 이때 바로 라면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겁니다. 짭짤한 국물, 뜨끈한 온도, 그리고 바로 먹을 수 있는 편리함까지. 이 완벽한 3단 콤보를 이길 음식이 또 있을까요? 게다가 술은 우리 몸의 혈당을 뚝 떨어뜨려요. 그럼 몸을 또다시 다급하게 외치죠. 에너지 부족, 탄수화물 긴급 수혈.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한 우리의 뇌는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그게 바로 라면인 거죠. 결국 술 마신 뒤 라면을 찾는 건 단순한 식탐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한 본능적인 생존 전략에 가까운 겁니다. 신기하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